주님, 무거운 짐을 지고 가다 지쳐 쓰러져 잠든 다음 날에도 다시 일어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짐들을 다시 지고 일어나야 하는 아침이라면 먼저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아버지, 나의 과욕이 이 짐을 더 무겁게 한 것은 아닌지요. 덜 수 있는데 꼭 내가 해야 한다며 고집을 피우지는 않았는지요. 내가 느끼는 이 중압감이 과연 맞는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 내 귀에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말씀하여 주소서. 정말 내가 져야 하는 짐이라면 주님이 나를 살리려 지우신 짐임을 믿습니다. 세상의 급류에 떠내려가지 말라고, 그 물살을 견디지 못하고 쓸려갈까봐 나에게 무거운 짐을 주셔서 세상의 물살을 건너게 하신 것을 믿습니다. 내게 너무 가벼우면 죄의 물살을 견디지 못할까봐 나를 무겁게 하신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한치의 오류도 없음을 믿습니다. 무거운 짐 때문에 매 순간 기도하게 하소서. 버거운 짐 때문에 죄를 지을 시간이 없게 하소서. 감당하지 못할 무게 때문에 매 순간 깨어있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